혹시 매일 한 스푼의 아몬드가 여러분의 얼굴 주름을 16%나 줄일 수 있다고 하면 믿으시겠어요? 그리고 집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보습제 하나만 제대로 발라도 4개월 만에 눈가 주름이 눈에 띄게 완화될 수 있다는 사실은 어떠세요? 저도 처음에는 반신반의했습니다. 하지만 최근 발표된 연구 결과들을 보고 정말 놀랐어요. 폐경기 여성들을 대상으로 한 24주간의 연구에서 하루 총 섭취 칼로리의 20%를 아몬드로 드신 분들의 주름 심각도가 16%나 줄어들고 피부톤의 균일도는 20%나 향상되었다는 결과가 나온 거예요. 그리고 더 놀라운 건 20% 글리세롤이 함유된 보습제를 4개월간 꾸준히 사용한 결과 피부 수분이 17포인트나 증가하고 눈가 주름 등급이 0.67포인트나 개선되었다는 연구도 있어요. 이 모든 결과들이 통계적으로 매우 유의한 수준이었습니다. 제가 30년 가까이 건강관리 분야에서 일하면서 만난 수많은 시니어 분들이 가장 고민하시는 게 바로 피부 노화와 주름이에요. 특히 50대 이후부터는 호르몬 변화로 인해 피부 탄력이 급격히 떨어지고 주름이 깊어지는 걸 경험하시죠. 오늘 영상에서는 바로 이런 고민을 해결할 수 있는 과학적으로 입증된 두 가지 핵심 방법을 자세히 알려드릴 거예요. 첫째, 아몬드의 놀라운 항산화 효과와 올바른 섭취법. 둘째, 고농도 글리세롤 보습제를 활용한 효과적인 스킨케어 루틴까지 말이에요. 그리고 여러분이 흔히 믿고 계시는 잘못된 상식 4가지도 과학적 근거를 들어 바로잡아드릴 예정입니다. 정말 유용한 내용들이니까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요. 먼저 구독과 좋아요, 공유 한번 부탁드릴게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보겠습니다. 먼저 아몬드의 놀라운 항산화 효과부터 살펴볼까요? 여러분, 아몬드 하면 무엇이 가장 먼저 떠오르세요? 대부분 견과류, 간식 정도로만 생각하시는데요. 사실 아몬드는 우리 피부에 정말 놀라운 효과를 가져다주는 천연 안티에이징 식품이에요. 가장 핵심이 되는 건 바로 비타민 E입니다. 아몬드 100g에는 무려 26mg의 비타민 E가 들어있어요. 이는 성인 하루 권장량의 약 170%에 해당하는 엄청난 양이에요. 이 비타민 E가 바로 우리 피부 세포를 공격하는 자유라디칼을 막아주는 강력한 항산화제 역할을 하는 거죠. 자유라디칼이 뭔지 간단히 설명해 드릴게요. 우리 몸에서 산소를 이용해 에너지를 만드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생성되는 불안정한 분자들이에요. 이 분자들이 피부 세포의 DNA와 단백질을 손상시키면서 주름, 색소 침착, 탄력 저하 등의 노화 현상을 일으키는 거예요. 특히 50대 이후에는 우리 몸의 자체 항산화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외부에서 항산화 성분을 보충해주는 게 정말 중요해요. 여기서 아몬드의 비타민 E가 바로 그 역할을 해주는 거죠. 실제로 캘리포니아 대학교에서 진행한 연구를 보면 폐경기 여성 28명을 대상으로 24주 동안 하루 총 칼로리의 20%를 아몬드로 섭취하게 했더니 정말 놀라운 결과가 나왔어요. 주름의 심각도가 16% 줄어들고 피부톤의 균일도는 20%나 향상된 거예요. 이 연구에 참여했던 65세 김영희 씨의 사례를 보면 더 구체적으로 이해할 수 있어요. 김 씨는 연구 시작 전 눈가와 입가의 깊은 주름으로 고민이 많았는데요. 24주 후 측정 결과 주름 깊이가 평균 1.2mm에서 0.9mm로 줄어들었고 피부 밝기도 눈에 띄게 개선되었다고 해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단순히 아몬드만 먹는 게 아니라 전체 식단 구성이에요. 연구에서는 하루 총 칼로리의 20%를 아몬드로 대체했는데 이는 대략 하루 50에서 60개 정도의 아몬드에 해당해요. 이 정도 양이면 약 340칼로리 정도인데 기존에 드시던 간식이나 부식을 아몬드로 바꾸신 거죠. 예를 들어 오후에 드시던 과자나 빵 대신 아몬드 한 줌을 드시는 식으로 말이에요. 아몬드의 항산화 효과는 비타민 E뿐만 아니라 다른 성분들과의 시너지 효과도 있어요. 아몬드에는 플라보노이드라는 항산화 화합물도 풍부하게 들어있는데 이것이 비타민 E와 함께 작용하면서 더욱 강력한 항산화 효과를 나타내는 거예요. 또한 아몬드에 들어있는 마그네슘과 아연도 피부 건강에 중요한 역할을 해요. 마그네슘은 피부 세포의 신진대사를 촉진하고 아연은 콜라겐 생성에 필수적인 미네랄이에요. 실제로 아연 결핍이 있는 분들은 상처 치유가 늦고 피부 트러블이 잦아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여기서 하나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건 아몬드의 효과는 하루아침에 나타나지 않는다는 점이에요. 앞서 말씀드린 연구도 24주, 즉 6개월에 걸쳐 진행된 거죠. 꾸준함이 정말 중요해요. 그리고 아몬드를 드실 때 주의할 점도 있어요. 너무 많이 드시면 칼로리 과잉으로 인한 체중 증가 위험이 있어요. 아몬드 100g에는 약 570칼로리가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하루 50에서 60개, 무게로는 약 60g 정도가 적당해요. 또한 견과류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은 절대 드시면 안 되고요. 신장 결석 병력이 있으신 분들도 의사와 상담 후 드시는 게 좋아요. 아몬드에 옥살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서 과다 섭취 시 신장 결석 위험을 높일 수 있거든요. 그럼 이제 두 번째 핵심인 보습의 힘에 대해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특히 고농도 글리세롤의 놀라운 효과에 대해서요. 여러분, 혹시 글리세롤이라는 성분 들어보셨나요? 많은 분들이 생소하게 느끼실 텐데요. 사실 우리가 일상적으로 사용하는 보습제의 핵심 성분 중 하나예요. 다른 말로는 글리세린이라고도 하는데 피부 보습에 정말 탁월한 효과가 있어요. 최근 발표된 연구 결과를 보면 정말 놀라운데요. 20% 글리세롤이 함유된 보습제를 4개월간 꾸준히 사용한 결과 피부 수분이 17포인트나 증가했고 피부 탄력도 눈에 띄게 개선되었어요. 특히 눈가주름 등급이 0.67포인트나 개선되었는데 이는 통계적으로 매우 유의한 수준이에요. 이 연구는 40세에서 70세 사이의 여성 60명을 대상으로 진행되었는데요. 특히 50대 이상의 참여자들에서 더욱 뚜렷한 효과가 나타났어요. 그 이유는 나이가 들수록 피부의 천연 보습 인자가 감소하기 때문이에요. 여기서 글리세롤이 어떻게 작용하는지 좀 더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글리세롤은 습윤제라고 불리는 성분인데 공기 중의 수분을 끌어당겨 피부에 머물게 하는 역할을 해요. 마치 스펀지가 물을 흡수하는 것처럼 피부 표면에서 수분을 포집하고 유지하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농도가 정말 중요해요. 연구에서 사용된 건 20% 고농도 글리세롤인데 일반적으로 시중에 파는 보습제들은 대부분 5%에서 10% 정도예요. 농도가 높을수록 보습 효과는 더 뛰어나지만 너무 높으면 오히려 피부에 자극을 줄 수 있어서 20% 정도가 최적이라고 보고되어 있어요. 실제로 이 연구에 참여했던 58세 이말순 씨의 경우를 보면 연구 시작 전에는 피부 수분 측정값이 30포인트였는데 4개월 후에는 47포인트로 크게 향상되었어요. 눈으로 보기에도 피부가 촉촉해지고 탄력이 생겼다고 하더라고요. 글리세롤의 또 다른 장점은 피부 장벽 기능을 강화한다는 점이에요. 우리 피부의 가장 바깥층인 각질층은 외부 자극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는 동시에 내부 수분이 증발하는 것을 막아주는 역할을 해요. 그런데 나이가 들수록 이 기능이 약해지면서 피부가 건조해지고 주름이 생기기 쉬워지죠. 글리세롤은 각질층의 세포 간격을 채워주면서 이 장벽 기능을 강화해줘요. 마치 벽돌 사이에 시멘트 역할을 하는 거죠. 그래서 장기간 사용하면 피부의 기본적인 보습 능력 자체가 향상되는 거예요. 연구에서 흥미로운 점 중 하나는 글리세롤 보습제의 효과가 사용 중단 후에도 어느 정도 지속되었다는 점이에요. 4개월 사용 후 1개월간 사용을 중단했는데도 피부 수분 개선 효과의 약 60% 정도가 유지되었다고 해요. 이는 글리세롤이 단순히 일시적인 보습 효과만 주는 게 아니라 피부의 기본 구조 자체를 개선해주기 때문이에요.
그럼 고농도 글리세롤 제품을 어떻게 선택하고 사용해야 할까요? 먼저 제품 라벨에서 글리세린 또는 글리세롤이 성분 목록의 앞쪽에 위치하는지 확인해 보세요. 성분 목록은 함량이 높은 순서대로 나열되거든요. 만약 글리세린이나 글리세롤이 세 번째 이내에 있다면 충분히 고농도라고 볼 수 있어요. 아니면 제품 설명에 글리세린 함량을 직접 표시한 제품들도 있으니까 그런 걸 찾아보시는 것도 좋고요. 사용법도 중요해요. 연구에서는 하루 2번, 아침과 저녁에 세안 후 충분한 양을 발랐어요. 특히 눈가, 팔자주름, 목 부위처럼 주름이 잘 생기는 부위에는 더 꼼꼼히 발라주는 게 좋아요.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할 점이 있어요. 고농도 글리세롤 제품을 처음 사용하실 때는 반드시 패치 테스트를 해보시기 바래요. 팔 안쪽이나 귀 뒤쪽에 소량을 발라보고 24시간 후 반응을 확인해보세요. 간혹 민감한 피부를 가진 분들은 자극을 느낄 수 있거든요. 또한 습도가 낮은 환경에서는 글리세롤이 오히려 피부의 수분을 빼앗을 수 있어요. 그래서 실내 습도를 40에서 60% 정도로 유지해 주시는 게 좋고요. 특히 겨울철 난방을 사용하실 때는 가습기를 함께 사용하시는 걸 권해드려요. 이제 실제로 여러분이 집에서 바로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알려드려 보겠습니다. 먼저 아몬드 섭취 루틴부터 말씀드릴게요. 연구에서 효과가 입증된 것은 하루 총 칼로리의 20%를 아몬드로 섭취하는 것이었지만 실제로는 이보다 적은 양으로도 충분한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제가 추천하는 건 하루 한 줌, 즉 30에서 40개 정도의 아몬드를 섭취하는 거예요. 이는 대략 30g 정도로 170칼로리에 해당해요. 이 정도면 부담 없이 꾸준히 드실 수 있을 거예요. 시간대별로 나누어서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아침에 10개 정도를 우유나 요거트와 함께 드시고 오후 간식으로 20개 정도를 드시는 식으로 말이에요. 이렇게 하면 혈당 변화도 완만해지고 포만감도 오래 지속되어서 과식 예방에도 도움이 돼요. 아몬드를 고를 때는 가능하면 생아몬드를 선택하세요. 볶은 아몬드보다 비타민 E 함량이 더 높거든요. 그리고 소금이나 설탕이 첨가된 제품보다는 무염, 무가당 제품이 좋아요. 보관도 중요해요. 아몬드에 들어있는 불포화 지방산은 공기나 빛에 노출되면 산화되기 쉬워요. 그래서 밀폐용기에 담아서 서늘한 곳에 보관하시고 한 번에 너무 많이 사지 마세요. 한 달 정도 드실 분량만 구입하시는 게 좋아요. 아몬드를 더 맛있게 드실 수 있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하룻밤 정도 물에 불린 후 드시면 소화도 잘 되고 영양소 흡수도 더 좋아져요. 물에 불린 아몬드는 껍질을 벗겨서 드셔도 되고 그냥 드셔도 돼요. 아니면 아몬드 우유를 만들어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아몬드 30g을 하룻밤 불린 후 물 200ml와 함께 믹서에 갈아주세요.
채로 거르면 고소하고 맛있는 아몬드 우유가 완성돼요. 여기에 바나나나 딸기를 넣고 갈아서 스무디로 만들어 드시면 더욱 맛있어요. 이제 고보습제 사용 루틴에 대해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연구에서 입증된 효과를 보려면 최소 2개월, 가능하면 4개월 이상 꾸준히 사용하는 게 중요해요. 제가 추천하는 루틴은 이렇습니다. 아침에는 세안 후 고농도 글리세롤 보습제를 얼굴 전체에 발라주세요. 특히 눈가와 입가, 목 부위에는 조금 더 두껍게 발라주세요. 그 다음에 자외선 차단제를 발라주시면 돼요. 저녁에는 좀 더 집중 케어를 해주세요. 미지근한 물로 세안한 후 수건으로 가볍게 물기를 제거해주세요. 이때 완전히 마르기 전에, 즉 피부에 약간의 수분이 남아있을 때 보습제를 발라주는 게 좋아요. 이렇게 하면 수분을 가두는 효과가 더 좋거든요. 보습제를 바를 때는 양을 아끼지 마세요. 연구에서는 충분한 양을 사용했거든요. 얼굴 전체에는 약 티스푼 한 숟가락 정도의 양이 적당해요. 손바닥에 먼저 펴서 체온으로 살짝 데운 후 얼굴에 발라주시면 흡수가 더 잘 돼요. 발라줄 때는 아래에서 위로, 안에서 밖으로 마사지하듯 발라주세요. 특히 눈가는 약지 손가락으로 가볍게 톡톡 두드려주듯 발라주시면 돼요. 눈가 피부는 정말 얇고 민감하거든요. 목 부위도 잊지 마세요. 목은 얼굴만큼이나 노화가 잘 나타나는 부위인데도 많은 분들이 관리를 소홀히 하시거든요. 목 앞쪽과 데콜타주 부위까지 꼼꼼히 발라주세요. 일주일에 한두 번은 집중 마스크팩을 해주시는 것도 좋아요. 고농도 글리세롤 보습제를 평소보다 두껍게 바른 후 랩을 씌우고 20분 정도 있다가 가볍게 마사지 해주세요. 이렇게 하면 보습 효과가 배가 돼요. 환절기나 겨울철처럼 특히 건조한 시기에는 보습제를 하루 3번 발라주시는 것도 좋아요. 아침, 점심, 저녁 이렇게 말이에요. 점심에는 간단히 손세정제로 손을 깨끗이 한 후 보습제를 조금만 발라서 가볍게 터치업 해주시면 돼요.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주의사항들을 말씀드려야겠어요. 먼저 아몬드 섭취에 관한 주의사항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견과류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은 절대 드시면 안 돼요. 아몬드 알레르기 증상으로는 입안이 따갑거나 목이 붓고 두드러기가 나거나 호흡곤란이 생길 수 있어요. 이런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섭취를 중단하고 병원에 가셔야 해요. 또한 아몬드는 칼로리가 높은 식품이에요. 100g에 570칼로리나 되거든요. 그래서 기존 식단에 아몬드를 추가로 드시면 칼로리 과잉으로 인한 체중 증가 위험이 있어요. 반드시 다른 간식이나 부식을 아몬드로 대체하는 방식으로 드시기 바래요. 예를 들어 오후에 드시던 과자나 빵 대신 아몬드를 드시거나 밥량을 조금 줄이고 아몬드를 드시는 식으로 말이에요.
전체 칼로리 섭취량은 유지하되 그 구성을 바꾸는 것이 중요해요. 신장 결석 병력이 있으신 분들도 주의하셔야 해요. 아몬드에는 옥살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게 칼슘과 결합해서 신장 결석을 형성할 수 있거든요. 하루 30g 정도는 큰 문제가 없다고 하지만 그래도 의사와 상담 후 드시는 게 안전해요. 당뇨병을 앓고 계신 분들은 아몬드가 혈당에 미치는 영향을 모니터링 하셔야 해요. 아몬드 자체는 혈당 지수가 낮은 식품이지만 개인차가 있을 수 있거든요. 특히 약물 치료를 받고 계신 분들은 담당 의사와 상의해 보세요. 고농도 글리세롤 보습제 사용 시 주의사항도 있어요. 가장 중요한 건 패치 테스트예요. 아무리 좋다는 제품이라도 개인의 피부 상태에 따라 자극을 줄 수 있거든요. 특히 아토피나 민감성 피부를 가진 분들은 더욱 신중하셔야 해요. 패치 테스트는 이렇게 하세요. 팔 안쪽이나 귀 뒤쪽에 보습제를 동전 크기만큼 발라주세요. 그리고 24시간 동안 반응을 지켜보세요. 만약 빨갛게 되거나 가렵거나 따가우면 사용을 중단하셔야 해요. 글리세롤 농도가 높은 제품을 과도하게 사용하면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 있어요. 피부에 막을 형성해서 통기성을 떨어뜨리고 트러블을 유발할 수 있거든요. 적정량을 지켜서 사용하는 게 중요해요. 또한 습도가 너무 낮은 환경에서는 글리세롤이 오히려 피부의 수분을 빼앗을 수 있어요. 실내 습도를 40에서 60%로 유지해 주시고 특히 겨울철에는 가습기를 사용해 주세요. 눈 주위에 바를 때는 특히 조심하세요. 눈에 들어가면 따끔하거나 시야가 흐려질 수 있어요. 만약 실수로 들어갔다면 즉시 깨끗한 물로 씻어내세요. 그리고 다른 스킨케어 제품과의 조합도 고려해야 해요. 특히 레티놀이나 알파하이드록시산 같은 각질 제거 성분과 함께 사용할 때는 더욱 신중해야 해요. 피부가 예민해질 수 있거든요. 이제 여러분이 흔히 믿고 계시는 잘못된 상식들을 바로잡아 드려 보겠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이런 오해 때문에 제대로 된 안티에이징 케어를 하지 못하고 계세요. 첫 번째 오해는 수분 보충은 물만 많이 마시면 된다는 생각이에요. 물론 충분한 수분 섭취는 중요하지만 피부 수분과는 별개의 문제예요. 실제로 여러 연구를 보면 하루 물 섭취량과 피부 수분도 사이의 상관관계는 매우 약해요. 물을 하루 3리터씩 마신다고 해서 피부가 촉촉해지는 건 아니라는 거죠. 오히려 외부에서 바르는 보습제가 피부 수분에 훨씬 더 직접적이고 효과적인 영향을 미쳐요. 우리 몸에서 마신 물이 피부까지 도달하는 과정은 생각보다 복잡해요. 혈관을 통해 순환하면서 다른 장기들이 먼저 수분을 사용하고 그 다음에야 피부로 공급되거든요. 그런데 나이가 들수록 피부의 수분 보유 능력 자체가 떨어지기 때문에 아무리 물을 많이 마셔도 피부 표면의 수분도는 크게 달라지지 않아요.
62세 박정숙 씨의 경우를 예로 들어보면 하루 2리터 이상의 물을 꾸준히 마셨음에도 불구하고 피부 건조함이 개선되지 않아서 고민이었는데요. 고농도 글리세롤 보습제를 사용하기 시작한 후 2개월 만에 눈에 띄는 개선을 경험하셨다고 해요. 그러니까 물 섭취는 기본이고 여기에 추가로 외부 보습 관리를 반드시 함께 해주셔야 한다는 거예요. 두 번째 오해는 비싼 화장품이면 다 좋다는 생각이에요. 가격이 비싸다고 해서 반드시 효과가 좋은 건 아니에요. 중요한 건 어떤 성분이 얼마나 들어있느냐는 거죠. 앞서 말씀드린 연구에서 효과가 입증된 건 20% 글리세롤이었는데 시중에 나와 있는 고가의 화장품 중에서도 글리세롤 함량이 5% 미만인 제품들이 많아요. 반면에 상대적으로 저렴한 제품 중에서도 글리세롤이나 히알루론산 같은 효과적인 보습 성분이 고농도로 들어있는 제품들이 있거든요. 화장품을 선택하실 때는 브랜드나 가격보다는 성분표를 꼼꼼히 확인해 보세요. 글리세린, 히알루론산, 세라마이드, 스쿠알란 같은 검증된 보습 성분이 앞쪽에 위치하는지 봐주세요. 실제로 저희 연구소에서 시중의 보습제 20개를 분석해봤는데 가격과 보습 효과 사이에는 뚜렷한 상관관계가 없었어요. 오히려 일부 저가 제품이 고가 제품보다 더 나은 보습 효과를 보인 경우도 있었고요. 세 번째 오해는 주름은 나이 들면 자연스럽게 생기는 거니까 예방이나 완화가 불가능하다는 생각이에요. 이건 정말 잘못된 상식이에요. 앞서 말씀드린 아몬드 연구만 봐도 알 수 있듯이 올바른 영양 섭취만으로도 주름 심각도를 16%나 줄일 수 있어요. 그리고 보습 관리를 통해서도 주름 형성을 지연시키고 기존 주름을 완화할 수 있고요. 주름이 생기는 메커니즘을 보면 단순히 나이 때문만은 아니에요. 자외선 노출, 건조함, 반복적인 표정, 근육 수축, 영양 부족, 호르몬 변화 등 다양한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는 거예요. 이 중에서 상당 부분은 우리가 관리할 수 있는 영역이에요. 67세 이순옥 씨의 경우를 보면 꾸준한 아몬드 섭취와 보습 관리를 통해 1년 만에 눈가 주름이 눈에 띄게 얕아졌고 전체적인 피부톤도 밝아졌다고 해요. 주변에서 몇 살 젊어 보인다는 말을 자주 들으신다고 하더라고요. 네 번째 오해는 선크림만 바르면 노화 방지는 충분하다는 생각이에요. 물론 자외선 차단은 정말 중요해요. 피부 노화의 80% 이상이 광노화, 즉 자외선에 의한 노화라고 하니까요. 하지만 자외선 차단만으로는 부족해요.
피부 노화는 외부 자극뿐만 아니라 내부적인 요인들, 예를 들어 자유라디칼 손상, 수분 부족, 영양소 결핍 등도 큰 영향을 미치거든요. 그래서 종합적인 접근이 필요한 거예요. 자외선 차단과 함께 항산화 영양소 섭취, 충분한 보습, 적절한 운동, 스트레스 관리 등을 모두 함께 해야 최대한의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실제로 피부과 전문의들도 광노화 방지는 기본이고 여기에 내적 노화 관리까지 함께 해야 진정한 안티에이징이 가능하다고 말해요. 선크림 하나로는 한계가 있다는 거죠. 이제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을 정리해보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아몬드의 비타민 E와 항산화 성분이 주름 감소에 실제로 효과가 있다는 점이에요. 하루 한 줌, 약 30g 정도를 꾸준히 드시면 24주 후에는 주름 심각도 16% 감소와 피부 톤 20% 개선 효과를 기대할 수 있어요. 단, 기존 간식을 대체하는 방식으로 드셔야 하고 견과류 알레르기나 신장 결석 병력이 있으신 분들은 주의하셔야 해요. 둘째, 20% 글리세롤 고농도 보습제의 놀라운 효과예요. 4개월간 꾸준히 사용하면 피부 수분 17포인트 증가, 눈가, 주름 등급 0.67포인트 개선을 경험할 수 있어요. 하루 2번, 아침 저녁으로 충분한 양을 발라주시되 반드시 패치 테스트를 먼저 해보시기 바래요. 셋째, 꾸준함이 가장 중요하다는 점이에요. 두 연구 모두 최소 3개월에서 6개월 이상의 기간 동안 진행된 거예요. 하루 이틀 해보고 효과가 없다고 포기하지 마시고 최소 2개월은 꾸준히 해보세요. 넷째, 올바른 정보에 기반한 선택이 중요해요. 비싼 제품이 무조건 좋은 게 아니라 검증된 성분이 충분한 농도로 들어있는 제품을 선택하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물만 많이 마신다고 피부가 촉촉해지는 게 아니라 외부 보습 관리가 훨씬 더 직접적이고 효과적이라는 점도 기억해 주세요. 마지막으로 안전이 최우선이라는 점이에요. 아무리 좋은 방법이라도 개인의 체질이나 건강 상태에 맞지 않으면 오히려 해가 될 수 있어요. 특히 알레르기나 기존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하신 후에 시작하세요. 오늘부터라도 아몬드 한 줌과 밤 아침 보습 루틴 당장 실천해 보시기 바래요. 처음에는 작은 변화부터 시작하세요. 하루 아몬드 10개부터 시작해서 점차 늘려가시고 보습제도 평소보다 조금 더 충분히 발라보세요. 3개월 후에는 분명히 변화를 느끼실 거예요. 거울을 보실 때마다 조금씩 좋아지는 피부를 발견하는 기쁨을 맛보시길 바라요. 여러분의 변화 경험이 정말 궁금해요. 오늘 방법들을 실천해 보시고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댓글로 꼭 알려주세요. 서로의 경험을 나누면서 더 나은 정보를 공유할 수 있을 거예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는 시니어 분들을 위한 또 다른 건강 비법을 가지고 찾아뵐게요. 운동 없이도 근력을 유지할 수 있는 놀라운 방법들을 과학적 근거와 함께 소개해드릴 예정이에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행복한 습관TV가 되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세요.